예?
이상형 월드.
침착맨을 위한 지인과 여행 월드컵.
자, 침착맨을 위한 지인과 여행 월드컵입니다. 삼십이 강부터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침착맨 지인 중에, 아, 이게 지금 가려질까봐 그러죠.
예.
아, 괜찮습니다.
어,
예, 제가 어차피 읽으면 되니까.
자, 네.
어, 지인들과 여행을 가는데 어떻게 했으면 좋겠다.
음.
더 가고 싶은 여행을 골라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렇죠. 네.
삼십이 명의 지인이 준비가 돼 있어요.
어, <laughs> 이거 진짜 사뭇 기대가 되는데요.
여러분들 같이 좀 생각을 해보시면서 하면 좋겠습니다. 자, 첫 번째 만신과 귀멸의 칼날 시청.
네, 그리고 쌍베님과 부산의 지옥의 계단 재등반.
이거 어렵죠, 어렵죠.
아, 얼마 전에 만신님께서 귀멸의 칼날을 시청하시고 그 후기를 페이스북에 남기셨어요.
네. 네.
근데 이제 만신님의 어떤 후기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어.
일단 칭찬이 들어갑니다. 굉장히 훌륭하다.
네.
하지만 내가 밟아주겠다.
할 수 있다. 항상 그, 그 글의 구조가 항상 그렇습니다.
그렇게 끝나요. 어, 그렇습니다. 그 어떤
그러니까 감상, 전반부 감상, 후반부 자신에 대한 각오.
예, 그 어, 그러니까 어떤 그 시조처럼 그 형식이 정해져 있습니다. 그래서 일 년에서는 그 칭찬, 이 년에서는 이, 삼 년에서 각오로 끝나게 되죠.
예.
삼 년에서 마지막.
그렇죠.
예.
자, 아무튼 그거 귀멸의 칼날을 제가 안 봤거든요. 근데 이게 만화보다 애니메이션이 훨씬 재밌다는 평이.
예.